네, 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합류하게 된 공격수 박인혁이라고 합니다. 대구에 온 만큼 정말 헌신하는 모습 보이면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알게 된 거는 일주일 남짓 정도 된 것 같고요. 대구에서 뛰게 된다면 무조건 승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막연한 생각이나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대구에 오는 건 선택은 쉽, 뭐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서도 이기거나 배우거나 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뒤에 거 배우거나는 빼고 이번에 대구에 오게 된 이상 무조건 이기는 사람, 선수, 팀이 되겠습니다. 대구 경기장에서 뛰게 될지는 작년까지만 해도 상상을 못했는데 항상 대구에 경기를 하러 왔을 때 항상 만석이고 막 열정적인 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와, 정말 열정적이다, 이제 분위기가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하루빨리 여기서 경기를 뛰는 게 너무 기다려지고요. 승격이라는 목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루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위아 대구.